이번에는 그 민경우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 뭐, 네, 네,
비대위원 민경우인데요. 뭐 아주 막말 많이 했더라고요.
네, 노인, 네.
노인 비하 발언만이 아니고 친일 발언도 했더라고요.
아, 그 뭐, 기본이죠. 이 극우 세력의 친일 발언은.
네, 우수한 제국 청년들이 국외 식민지를 개척했다.
음,
네, 뭐 그런 얘기도 했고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에게 개긴다.
어, 네,
이런 표현까지 했습니다, 선생님. 근데 이놈이 한때는 범민련 사무처장이든가 아무튼 통일운동 진영에 앞장까지 섰다는 놈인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될 수 있는지 선생님 그 심리가 이해가 안 됩니다.
네, 네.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이런 사람들은 갑자기 바뀐 게 아니고요.
네네. 음.
시작부터 진보운동이나 통일운동을 자기의 개인의 이익이나 욕망을 실현하기 위한 도구로 이용한 사람들이에요.
네.
물론 대의에 대한 공감도 어느 정도는 있었겠지만 그게 기본은 아니라는 거죠.
아하. 자기가 중요했다.
자기가 훨씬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죠.
출세의 도구군요.
예, 이걸 심리학적으로 표현하면 자기의 정신적 문제, 심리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네. 아.
그런 사람들이 이제 사익추구형 정치인이 되는 건데, 정치인이 되면 이런 사람들은 출세와 성공 같은 것을 사실 목적하고선 이런 진보운동을 한 사람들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네. 음.
또는 뭐 구체적인 이익이 아니더라도 명예 정도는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예.
근데 그게 자기가 살아가는 길에서 획득하기 어려워진다라고 느끼는 때가 보통 중년기입니다.
예, 예.
중년기쯤 되면 자기가 살아온 인생에 대한 중간평가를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물샜다. 여태까지 <laughs> 열심히 이쪽에서 이렇게 뛰어왔는데 보니까 별거 없다.
음. 네네.
돈도 없고 사회적 지위도 없고 뭐 명예도 없고 주변 사람들도 별로 높게 평가 안 하는 것 같고, 이렇게 되면 중대한 결단을 내리죠.
음.
이걸 뭐 심리학 쪽에서는 중년의 위기라고도 얘기하는데, 노선을 바꾸는 사람이 많아져요.
예, 예. 예.
나 잘못 살았구나.
아.
제대로 살아야지. 물론 이건 좋은 의미에서 그렇게 되면 좋은데 이 사람들은 거꾸로 가는 거죠.
음.
나는 개인주의적으로 성공 출세하는 걸 꿈꾸고 뛰어들었는데 뭐야 이거. <laughs> 개털도
보다 출세 솔직해지는군요.
더 늦기 전에 지금 바꾸지 않으면 큰일 나겠다. 그런 위기감을 느끼죠.
음. 아하.
그래서 변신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럼 그때부터 정신이 망가지는 거는 뭐 필연적입니다.
예. 근데 이제 이 민경우를 비대위원으로 앉힌 게 한동훈 아닙니까?
네.
근데 그 한동훈이 이 정도 되면은 크게 사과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한동훈이 뭐 그 인사를 추천해서 사고 친 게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한동훈의 내가 볼 때는 사과할 일이 아니라 한동훈의 주특기, 이상한 놈 잡아오기, 이상한 놈 추천하기, 이게 이제 한동훈의 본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추천하기. 근데 이제 한동훈이 씨가 비대위원장 취임사였던가요? 그때도 얘기했던 뭐 운동권 특권 세력?
예.
뭐 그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아, 민경우를 두고 한 얘기군요.
민경우가 그거 딱 그야말로 운동권 특권 세력 아닙니까?
운동권인데 특권 세력이 됐네요. 거의 잘렸지만 지금.
네. 그러니까요.
한동훈이가 그런 데서 딱 한 민경우를 떠올리면서 만든 말일 수도 있겠네요.
참, 그러니까 전형적인 그런 것 같은데요.
예.
아, 방금 그 비대위원장 되면서 그 취임사 얘기하면서 떠오르는 생각이 또 그때 한동훈이 계속해서 민주당을 공격했지 않습니까?
예.
사실 비대위원장 되는데 무슨 뭐 협치를 얘기해야 되는데 민주당만 공격했죠.
네. 민주당만 공격하고 이재명 대표 공격하고.
이재명 대표 공격했죠.
예.
사실상 그것도 칼찌르기나 다름없는 그런 게 아니었나 지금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게 바로 제가 얘기하는 거란 거예요.
예.
정치적 테러, 정신적 테러라는 거죠.
네네. 네.
그거 폭력입니다.